악인의 마음속에는 죄악의 소리가 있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도다. 그는 스스로 자기를 위하여 아첨하며 자기의 죄악을 미워하지 아니하도다. 그 입에는 죄악과 속임이 가득하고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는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서 선을 싫어하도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궁창에 사무쳤나이다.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나이다. 사람과 짐승을 주께서 구원하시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그들을 만족하게 하시며 주의 기쁨의 강물로 그들에게 마시게 하시나이다. 음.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부러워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같이 속히 베임을 당하고 푸른 채소같이 설잔할 것임이라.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거하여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악한 자가 형통함을 불평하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바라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여호와여, 주의 진노로 나를 꾸짖지 마시고 주의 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시나이다. 주의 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곳이 없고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치고 무거운 짐 같아서 감당할 수 없나이다. 내가 아프고 심히 구부러졌으며 종일토록 슬픈 중에 다니나이다. 주여, 나의 소원이 주 앞에 있어오며 나의 탄식이 주께 숨겨지지 아니하나이다. 주여, 버리지 마시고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오 주, 나의 구원이시여.
내가 말하기를 나의 길을 조심하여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 내 입에 재갈을 물리리라 하였도다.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 심하였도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뜨거워 묵상할 때에 불이 붙어 내 혀로 말하기를 시작하였나이다. 혀로 말하기를 시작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나의 연한이 어떠함을 알게 하사 나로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인생은 그림자 같고 헛된 것에 분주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가져갈지 알지 못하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까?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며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따르지 아니한 자는 복이 있도다. 주께서 나를 향하여 베푸신 기이한 일들이 많으니 음, 내가 널리 선포하고 말하려 하나 너무 많아 다 셀 수 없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오니 음, 주의 율법이 내 심중에 있나이다.